안녕하세요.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아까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제가 하나 빠진 게 있어 가지고 다시 한번 찍습니다. 지금 설 연휴인데 오늘 토요일인데 저는 이제 오늘까지는 제가 보고 꼭 필요하다 싶은 품종만 가지를 잘라 가지고 삽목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 작업을 들어갈 겁니다. 준비 작업 들어가고, 그리고 다음 주 월화는 노는 날이니까 또 열심히 또 일해야겠죠. 일해야 되는데 그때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지치기를 하든지 그건 일정을 한번 잡아서 해야겠습니다. 가지는 뭐 어떤 분은 뭐 잎눈을 뭐 5개 남겨놓고 뭐 하는 게 좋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, 사실상 삽수가 모자라다 싶으면 두 마디 삽목을 해도 잎눈이 2개가 있는 거를 잘라가지고 삽목을 해도 삽목은 됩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쓰는 것도 이게 날 방향도 이렇게 뭐 사선으로 잘라라고 하는데, 사선으로 잘라도 되고 그냥 일자로 잘라도 되고 자르는 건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는데 그거는 뭐 웬만한 대부분 이제 삽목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사선으로 자릅니다. 근데 그 삽목의 하는 영향하고는 그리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일자로 잘라도 되고 삽목 뭐 사선으로 잘라도 되고 그냥 좀 막 자릅니다. 막 잘라도 조금만 맞으면 삽목은 되는 겁니다. 되고, 우선 요 앞에 보시면 요렇게 이게 다 한 종류입니다. 한 종류고 나무 두 그루에서 나온 가지를 잘라 가지고 지금 삽수를 확보했습니다. 대략 한 250개 정도 되겠네요. 저는 예전에는 막 오기로 삽목이 안 되니까 오기로 막 삽목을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삽목이 돼 가지고 막 4, 5천 개씩 이렇게 삽목도 하고, 그 다음에는 또 이 방법이 맞나 싶어 가지고 또 한 4, 5천 개 삽목하고 이렇게 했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고 삽목을 그냥 제가 딱 필요한 것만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생각 중이고, 이렇게 요거, 여기 제가 또 실수한 게 있네요. 요건 꽃눈이 딱 하나 달려있는 게, 꽃눈이 달려있는데 꽃눈 이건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자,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원래는 제 집에 있으면 스프레이를 좀 뿌려가지고 물을 해서 스프레이 뿌려가지고 보관하는데, 오늘은 스프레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여기에 물을 붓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물은 뭐 조금만 부어주셔도 됩니다. 이렇게 붓고 이렇게 꽁꽁꽁 이렇게 짜매주시고, 저는 이제 지퍼백이 투명보다도 이렇게 색깔이 있는 지퍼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퍼백이 좀 너무 크네요. 그래가지고 야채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다가 3월 달에 제가 다시 또 삽목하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오늘은 뭐 지금 여기까지만 영상 올리고 저는 또 나가서 또 가지 잘라야겠죠. 잘라가지고 또 보관하고 제가 올해는 몇 개 품종, 관심 있는 품종만 딱 삽목하겠습니다. 그것도 수량도 제한해서. 그리고 새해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 여러분, 올해 2022년도 한 해는 항상 집에 행복 가득, 건강 가득, 돈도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많이 버시고 2022년도에는 진짜 기운찬 한 해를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올해 한 해 더욱더 노력하는 온누리 블루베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, 바이.